십삼 장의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어, 예수님께서 죽음이 임박했음을 아시고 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내용이 이제 십삼 장 앞에 부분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예수님이 어, 가룟 유다가 나를 팔 것이다. 그리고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떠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고 나도 영광을 받았다. 예수님의 이제 죽음을 앞에 놓고 그걸 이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제자들에게 나는 이제 떠날 것인데 어, 너희들은 나를 따라올 수 없다. 내가 가는 곳을 너희들은 함께 할 수 없다. 어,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모든 것 버리고 어, 지금 예수님께 와 있는데 예수님 가시는 그곳을 어, 제자들이 갈 수 없다니까 굉장히 이제 어떤 면에서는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어, 이게 뭔 말일까? 어, 제자들이 다 이해를 이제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보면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내용입니다. 삼십육 절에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아니, 예수님 가시는 곳을 왜 우리가 못 따라갑니까? 자, 여기 내용을 이제 보시면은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이 앞에서 그 하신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어, 인류의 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 예수님의 그 오신 목적을 제자들이 잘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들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왕은 뭐예요? 사실 영광의 자리잖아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 최고 높은 자리고 최고의 권력을 가진 그런 자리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다윗 같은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나라를 회복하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키고 강대국으로 세우는 그런 나라를 꿈꾸고 있습니다. 실제로 구약의 예언이라든지 예수님의 삶은 그 반대죠.
어, 그걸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중간중간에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제자들 입장에는 이제 그걸 이해 못하는 거죠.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이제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아니 지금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삼 년 가까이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우리가 왜 못 따라갑니까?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려고 합니까? 예수님 입장에서는 베드로가 이 정도니까 제자들이 어떨 것 같아요? 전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는 예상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디로 예수님 떠나시기에 왜 우리가 지금은 못 따라갑니까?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따라왔는데 하고 이제 질문을 베드로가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때 이제 예수님이 앞에 유대인들에게도 말씀을 했고 중간중간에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예고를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자들이 이제 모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죠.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 아, 오늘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 근데 후에는 너희들이 나를 따라올 것이다. 이게 이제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그 지금은 뭘까요? 예수님의 수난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후는 뭘 것 같아요? 예수님 부활 후 어, 승천하시고 사도행전의 일 장부터 어, 그들이 이제 성령의 어, 기름 부음을 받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죠. 그걸 예수님이 미리 이제 예언을 한 것입니다. 아, 앞에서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예수님의 이제 답변이죠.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후에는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게 될 것이다. 그럼 앞으로 이제 제자들의 어, 나아가는 이제 삶에 대해서 예수님이 예언을 하신 거죠. 어떻게 될 것을. 그러니까 또 베드로가 또 어, 뭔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참 베드로 아주 열정적이죠. 삼십칠 절에 또 물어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습니까? 아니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우리가 어딘, 어디인들 못 따라가겠습니까? 그 베드로의 이 열정은 사실은 대단한 거죠. 베드로의 생각은 음, 예수님 어느 곳에 가든지 오늘까지도 따라왔는데 왜 못 따라가겠냐. 아주 자신감이 넘치죠. 아주 열정이 넘칩니다. 그러면서 하는 고백이 뭐예요? 주를 위해서라면은 내 목숨도 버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베드로가요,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하는 게 아니고 아주 그냥 결심하고 맹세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까지 따라왔는데 예수님 어디든지 따라갑니다. 내 목숨을 걸고 따라갑니다. 어, 베드로는 정말 그런 열정을 가지고 어, 예수님을 따라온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뭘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예수님의 질문에 이제 베드로가 아, 그 예수님 말씀을 듣고는 이제 그런 맹세를 합니다. 우리는 목숨을 걸고 목숨 내놓고 생명 걸고 예수님 따릅니다. 이 베드로 입장에서는 뭐예요? 당당한 거예요. 예수님 왜 우리가 못 따릅니까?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그 정도로 보지 마십시오. 저만큼은 목숨 걸고 따릅니다. 정말 베드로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어, 아니, 한 목숨 뭐 주님을 위해서 바치는데 제가 뭘 못하겠습니까? 어, 이게 정말 베드로의 본심이에요. 어, 여러분 이 정도 고백할 수 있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 근데 베드로는 진심이에요. 목숨 걸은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기 위해서. 어, 진짜 훌륭한 어, 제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삼십팔 절에 예수님의 대답이 나오잖아요. 여기까지 따라왔고 목숨 걸고 주님 어디든지 따릅니다. 굉장한 거죠, 사실은 고백이. 근데 예수님의 답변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이제 이 말을 들었을 때, 음, 참 이제 베드로 입장에서는 어떻게 예수님이 반응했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야, 진짜 너 베드로 대단하다. 너는 되겠다. 어, 넌 할 수 있겠다. 좀 이런 말을 듣고 싶은 거죠. 어떤 면에서는. 아, 그러냐. 야, 너 진짜 고맙다. 어, 그럼 같이 가자. 뭐 이렇게 좀 예수님이 반응을 보였으면 아마 베드로 진짜 목숨 걸고 따랐을 거예요. 어떤 면에서. 근데 예수님 반응은 전혀 반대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베드로가 이 정도까지 각오하고 목숨 걸고 가겠다고 예수님 앞에 대답을 했는데 아마 베드로가 이 예수님 말씀을 들었을 때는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속으로 화도 났을 것이고, 아니 나를 이 정도밖에 예수님께서 생각하지 않으실까 실망도 했을지도 몰라요. 베드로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그 삼십팔 절이잖아요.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마 베드로 이 당시 입장에서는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는 것에 대해서 베드로는 동의하지 못했을 거예요.
어, 그 상황에서 상상할 수 없는 대답이죠, 사실은. 아니, 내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했는데 어떻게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냐는 거죠. 그것도 뭐예요? 세 번이나. 어, 베드로 입장에서는 이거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자, 이제 여기까지 오늘 이제 말씀입니다. 앞에 예수님 하신 말씀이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나중에는 후에는 따라올 것이다. 이게 제가 아까 이제 설명했죠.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까지 음, 베드로 제자들 모습은 사실은 예수님 부인하고 떠난 상황이에요. 근데 성령 받고 나서 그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게 되죠. 어, 오늘 여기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볼 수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내용이 뭐냐? 여러분, 우리가 말은 할 수 있어요. 고백할 수 있고 맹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고 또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잖아요. 또 결심하고 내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든지 가능해요. 또 어떤 경우에는 정말 진심으로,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또 예수님 앞에 내가 주님 끝까지 내 목숨 걸고 어, 변함없이 주님 따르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진심으로 고백을 하죠. 어, 어떤 경우에는 이제 헛말도 할 수 있어요. 음, 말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진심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걸 이제 쉽게 표현하면 이겁니다. 현실이 현실. 딱 현실에 부딪혔을 때예요. 어. 자, 베드로가 부인하잖아요, 실제로. 딱 그런 예수님이 붙잡히고 예수님이 신문을 받을 때 베드로는 뭐예요? 멀찌감치 어, 서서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불 쬐고 서 있잖아요. 근데 들키잖아요. 너 예수쟁이구나. 너 나사렛 예수와 함께 다니지 않냐. 딱 그 한마디에 뭐예요? 다 무너져요. 그 현실 앞에 어, 목숨 걸고 따르겠다고 그렇게 지금 호언장담하던 베드로도 현실 앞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 고백을 하고 기도도 하고 막 열정적으로 부르짖고 기도하고 찬양도 하고 또 막 맹세도 하고 고백도 하지만 현실 앞에 딱 갔을 때요. 실제 상황이 내 앞에 벌어졌을 때 그때 우리가 말하고 고백한 것은 무너지기 쉽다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다는 내용이에요. 음. 우리가 한번 보십시오. 기도하고 진짜 찬양으로 신앙 고백하고 끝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목숨 걸고 따르겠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고백을 해요. 근데 실제 우리의 삶의 현실에 딱 부딪혔을 때 그 말이 온데간데 없다는 내용. 어. 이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베드로가 그랬다면 오늘 우리 모습은 어떨까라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 그러면은 오늘 내용은 예수님과 베드로와의 대화입니다. 오가는 말이에요. 그럼 보십시오. 베드로 입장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제자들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면 뭐예요? 제자들도 그와 같이 대답하고 고백했다. 이렇게 이제 복음서는 우리 마태복음에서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의 그 생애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면 우리도 같이 목숨 걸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이런 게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베드로의 고백대로 될까요? 오늘 그 예수님의 이제 말씀이잖아요. 계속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근데 마지막을 여러분 보시면은 베드로에게 대답을 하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진짜 버리겠느냐? 베드로는 진짜예요. 어, 그냥 헛말한 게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이 뭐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너는 나를 부인할 것이다. 자, 거기 보니까 진실로 진실로 그랬어요. 그럼 보십시오. 베드로가 목숨 걸고 따르겠다고 맹세하고 맹세합니다. 제자들도. 그럼 베드로의 맹세가 그대로 앞으로 이루어질까요? 예수님이 진짜 진짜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까요? 베드로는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 진심이에요. 어. 그러면 이게 이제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잖아요. 앞으로 예수님께서 너 지금은 따라올 수 없어. 이건 부인한다는 의미거든요. 다 도망간다는 내용이에요. 그렇게 고백을 하지만. 음. 그러면 지금 베드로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이들이 지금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께 말씀을 배우고 있어요. 특히 이제 이거는 마지막 지금 부분이잖아요. 예수님이 죽음을 앞에 놓고 십자가를 앞에 놓고 너희들 나 못 따라와. 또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대신 질 수도 없어요. 뭐 베드로는 어, 큰 소리 치지 않아요. 예수님이 진실로 하신 말씀이 앞으로 이루어질까요? 베드로의 그 진짜 장담하고 맹세하고 목숨 걸고 정말 고백하는 그 말씀대로 될 것 같아요.
오늘 많은 사람들의 여러분 믿음에 대한 착각이 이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거짓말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고백해요. 음. 아무리 우리가 목숨을 걸고 고백한다 할지라도 역사는 진실로 진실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져요. 여기 대해서 우리가 다 설명할 수 없지만 우리가 정말 묵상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내가 아무리 고백하고 뭐 금식을 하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다고 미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져요. 그럼 오늘 우리 입장에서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부분이에요. 그때 당시 제자들은 안 했으니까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여야죠. 내가 아무리 목숨 걸고 고백하고 아마 베드로 입장에서는 서운했을 거예요. 아, 예수님 나를 이 정도밖에 생각 안 했을까? 섭섭했을지도 몰라요. 어떤 경우에는 화냈을지도 몰라요. 베드로 입장에서 그 성질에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 붙들고 안 됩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 능력, 내 실력, 내 믿음 대단한 것 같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이걸 놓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해야 돼요? 겸손해야죠. 예수님 말씀 앞에. 예, 예수님 맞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내가 고백하고 뭐 내가 장담하고 내가 계획하고 나 이렇게 할 수 있다. 내려놔야죠. 어, 포기해야죠, 그거를. 그리고 베드로 지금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금식하고 깨어서 그 예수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내가 이 말씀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고 이런 고백을 하고 여기 대해서 자기가 고민을 하고 갈등을 하면서 정말 금식하고 부르짖고 아니 내가 어떻게 부인할 수 있겠느냐 그러고 거기에 대해서 붙들고 싸워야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관심이 없어. 나는 목숨 걸고 따른다 이거죠. 오늘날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고 자기에 대한 믿음이 믿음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나 이렇게 할 거야. 나 이런 사람이야. 다 무너져요. 다 무너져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무너진 이유예요. 그건 하나님 말씀이 아니에요. 근데 내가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뭐 작심을 하고 막 목숨 걸고 금식까지 하면서 나 이렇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무시해버리고 내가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전부 다 보십시오. 어, 물론 베드로 나중에 따르지만 모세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을 한번 보십시오. 음, 다 자기가 작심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겠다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전부 다 내려놔요. 그보다 간에 뭐 계획, 내가 이렇게 하는 거 경험해서 실력을 가지고 다 목표 세워가지고 계획 세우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다 내려놔요. 그리고 그걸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 인물들 다 쓰임받은 인물들. 또 그때 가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뭘까요? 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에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근데 우리가 안 그렇잖아요. 베드로 같은 경우는 지금 기대가 있잖아요. 예수님이 왕이 되면 첫 번째 자리는 내다. 이 아주 그냥 막 야망이 막 가득 차 있는 거죠. 그걸 위해서는 내 목숨 버리겠다는 뜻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인데 두 번째 이 부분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은 이제 목숨을 건다는 말은 오늘 우리로 말하면 순교잖아요. 내가 주님의 목숨 걸겠다. 우리가 진심으로 고백도 할 수 있어요, 이거. 근데 앞에 제가 이야기했죠. 현실이 딱 부딪히면은 다 무너져요, 이게. 베드로 무너졌잖아요. 예수님 말씀대로 세 번이나 그것도 부인하잖아요. 부인하는 모습 한번 보십시오. 지금의 베드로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어떤 경우는 불신자보다도 못해요. 우리가 막 열정 있고 막 은혜 충만 받으면은 성령 충만해지면 나도 순교할 수 있다고 뛰어드는 사람 많아요. 목숨 걸겠다고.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면은 예수님이나 하나님 말씀, 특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보십시오. 음, 뭔 내용이냐 하면 여러분 순교는 나중에 총 맞고 죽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결과적인 부분이에요. 여러분 진짜 목숨 걸고 주님 따르는 삶이 뭘까요? 오늘의 삶이에요. 오늘의 삶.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이에요. 그게 뭘 것 같아요? 작은 일에 충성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말씀 말씀했죠. 소자 어린아이 하나에게 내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상을 잃지 않는다. 어, 또 양과 염소 비유 보십시오. 예수님 마지막 오셔서 이제 심판할 때 구분하잖아요. 양과 염소를 구분하잖아요. 양에 대해서 뭐라 그래요? 야, 너 목숨 걸었구나. 날 대신해서 죽었구나. 이런 내용 한마디도 안 나와요. 어, 내가 배고팠을 때 먹을 것 줬구나. 내가 목말랐을 때 물을 갖다 줬구나. 내가 헐벗을 때 옷을 갖다 줬구나. 내가 감옥에서 어, 힘들어할 때 찾아와 줬구나. 그러니까 양이 뭐라 그러죠? 나 예수님께 그렇게 한 일 없어요. 언제 내가 그렇게 했습니까? 어, 네가 내 이름으로 행한 것은 나를 위해 한 거야. 오늘 우리 신앙인들이 교회 와서는 막 기도하고 뭐 이것도 필요해요. 실제 우리가 목숨 걸고 주님 따릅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순교 정신을 가지고. 어, 좋아요, 그거. 근데 진짜 우리가 살아있는 삶이 순교가 돼야 돼요.
그게 뭘까요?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구분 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사는 삶이에요. 오늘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그 자체가 소중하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이 왜 신뢰를 받지 못할까요? 교회 와서 고백은 하고 찬양을 하고 막 맹세는 하는데 실제 삶의 현장에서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안 산단 말이에요. 자기 고집대로, 어, 자기 출세, 자기 성공, 어, 자기 어, 성, 승리를 위해서 예수 이름 팔아먹는 거예요, 오히려. 실제 생활 속에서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 마지막 하신 말씀, 진실로 진실로 너 나 세 번 부인할 거야. 삶의 현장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예수님 부인할 수 있어요. 떳떳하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실제 삶 속에. 그러고는 교회 와서는 목숨 걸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이게 모순이에요, 모순. 그래서 오늘 우리 신앙생활은 현재 지금 내 주어진 삶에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은 일이 어디 있어요? 어, 아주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부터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그것이 주님을 위해 사는 거예요. 내가 오늘 밥 한 그릇 먹는 것도 왜 먹어요? 내가 오늘도 호흡하는 것도 왜 살아요? 그 모든 순간순간 스물네 시간 살아가는 삶 자체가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 하나님 부르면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살다가 또 주님 앞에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짧은 세 구절이지만 오늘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우리가 정말 주님을 위해 살아간다는 삶이 어떤 것인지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실제 오늘 우리 하루의 삶 속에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아가는 그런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